여보.
당신은 닥치고 있어.
어, 웃는 거 봐.
아직도 이 인간은 당신이 제주도에 사는 상가랑 카페 관리를 본격적으로 맡기기로 했다면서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따라간 거라고 바득바득 우기고 있는데 솔직히 대답해요. 제주도 가서 둘이 뭐 했어요?
다 큰 성인 남녀가 붙어 다니면서 뭐 하겠어요.
야, 이런.
근데 먼저 선을 넘은 건 제가 아니고 상규 씨예요.
뭐라고?
당황스럽긴 했는데 제가 좋다고 열렬히 구애하더라고요. 그 진심이 느껴지니까 저도 싫지 않았고. 그쵸, 상규 씨.
너무 비참하다.
아, 이게 저게 최소한의 양심이 없는 끝까지 다 얘기하네요.
어, 저런 사람 진짜 답 없는 것 같아.
와, 저런 사람이 있구나.
어, 저런 사람은 어, 진짜 대적할 수가 없을 것 같아.
어, 그러니까요.
너무, 너무 무서운 사람.
네.
그래, 내가 선아 씨 좋아해.
어, 뭐 완전히 뭐 막가파네.
왜 저래?
와, 대박.
어, 막가파네.
와, 대박 사건. 진짜 기가 찬다, 진짜.
아휴, 답답하다.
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 연애까지 앞에 십 년 같이 세월 보낸 와이프 뒤통수 칠 만큼 그 여자 건물이 그렇게 탐나디?
그래, 건물이 좋더라. 좁아 터진 가게 이리저리 옮겨다니면서 당신하고 지지리 궁상 떨다가 그 여자랑 위스키 마시고 골프 치고 외제차 타고 한강뷰 아파트 보러 다니니까 살맛 나더라. 선아 씨 옆에 서 있는 내 모습이 폼나더라고.
가구 아니다 진짜.
당신 같으면 안 흔들리겠냐? 어?
그래서 뭐 나랑 이혼이라도 하고 싶어?
그래주면 좋고.
어?
어.
진짜 뻔뻔하긴 하다.
그것도 그 여자가 시키디?
그건 아니야. 그냥 내가 양심에 찔려서 이중 플레이는 못하겠어서 그래. 아니 맞잖아. 당신하고 살고 있는데 선아 씨를 어떻게 만나. 선아 씨에 대한 예의가 아니잖아. 안 그래?
어, 그 입 다물라. 미친 것 같아. 어, 어떡해.
어쩜 사람이 이렇게 변하니? 아니 원래부터 이런 인간이었어? 어쩜 당당하게 내 앞에서.